안녕. 다녀오셔요.
에스케이를 향해.
<laughs> 갔다 와. 탄, 일로 와. 야, 사천 원 해야 되는데 계란말이가 없어. 말이 돼? 아니야. 그냥 먹어.
진작 같잖아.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함이 주자. 함이 주자. 걔는 모를 거야. 있는지 없는지. 아니, 엄마가 하나 붙여줘야지, 계란 후라이. 아니, 엄마 청소하는 중간에 그것도 아이고. <laughs> 하나, 왜 이렇게 돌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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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신났어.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어머. 어머. 일로 와봐. 들어가 보자. 어찌, 찌, 찌, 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저기 상담 조금 할 수 있어요? 상담. 매콤해. <clears throat> 난 조금 맵더라고. 나만 매운가? 그치?
안 매운데?
그래? 맛있겠다. 아니, 저 지드래곤의 미친 인간 같으니.
야, 패션이 너무 그지 같잖아. 서울 가는데.
미니 라, 레당 먹을래?
엄청 크다.
어, 되게 커. 제주도에서 바로 올라온 거잖아. 아, 너무 웃겨.
오.
오, 냄새.
오. 풀 같아. 페피 같아, 페피.
해피는 이거 뭐야?
운동, 운동 한번 보여줘. 아, 조단.
아들 잘 갔다 와.
아들 잘 갔다 와.
아들 아니야.
<laughs> 언니가 가지?
어디 가서
탄이는 안 돼. 언니 서울 간대.
다, 데, 데리고 가.
아, 무슨 소리야. 안 돼. 탄이 안 돼.
쥐새끼 보러 간다며.
<laughs> 미어캣 보러 가?
미어캣 보러 가는 거야? 미어캣.
싫어. 응, 싫어. 한숨을 쉬어. 하기 싫어가지고. 이거 봐, 이거. 알았어, 가. 가자. 좋아 죽어, 또 좋아 죽어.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엉덩이 봐. 가자, 가자.
이런 여기에 여기에 되게.
안녕하세요. 두부 한 모 주세요. 봤어? <laughs> 사장님 봤어? <laughs> 아유, 너무 좋아. 또 거기 들어가려고, 들어가려고 그냥. 안 돼. 어딜 자꾸 들어가. <laughs> 어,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무도 없다. 다 나갔어. 언니들도 나가고 아빠도 나가고 또 엄마랑 둘이 남았자. 엄마랑 둘이 남았자. 아기 봐. 아기 봐. 연탄, 왜 내 옆에 안 하고 아빠 옆에 가 있어? 연탄이, 응? 왜 아빠 옆에 가 있어?
어, 그런 느낌. 좀 약간, 어. 어, 이 떠들던 하긴 벌써 끝났네요. 뭐예요? 대사 몇 마디 들어보려다가 시간이 다 갔어요. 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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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다. 네, 보여주세요.
어, 이렇게 인사해봐. 돈 못 모인다는 소리에 나 솔직히 우울해.
우울해, 우울해. 음.
우울해, 우울해. 버는 족족 다 쓴다는 소리에 우울해. <laughs> 어, 추워. 어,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네네. 녹차 라떼 따뜻한 거랑요.
저희가 말차 라떼 있어서 그걸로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혹시 되나요?
네네, 가능하세요.
네, 그거 하나랑 요거랑. 뭐 하나 먹어.
그래?
응. 근데 되게 건강한 맛이야.
난 건강한 맛 좋아해.
야, 남는 게 없다 그러니까 그러시겠지. 당연히 그러시겠지.
어쨌든 언니는 다 언니의 노동 수입으로 만들어지는.
운동수를 만들어서 다 남들한테 베풀어. 막 쓰고 놀고. 근데 내 생각인데 집을 사야 돼. 돈이 없어야 내가 안 써. 그럼 내 사주가 그런 것 같아.
그렇지.
그냥 무조건 뭘 묶어놓든가, 응, 그래야 되는 거야.
그래도 언니는 아파트 사면은 그걸로 돈을 번대잖아.
응. 여태까지 계속 벌어 오셨을까? 어디라고? 성남동?
Here we go.
형제들 감자탕 성남동?
어.
기.
어딘지 알아?
내비 찍어야 돼 이제. 오빠 아는 거 아니야?
난, 난 한번 가봤지.
언제?
오래됐지. 이억 구천?
쪄. 맛있다. 응. 볶음밥. 나 그 포장 안 돌렸지? 맛있어 보여. 먹어볼게. 채소 안 먹어서. 어, 밥 넣어야 될 것 같아. 하나만 될걸? 아침에 하나면 될 것 같은데? 탄, 선, 선.
이거 정리한 거야?
이거 중심 문장, 이거 뒷받침 문장.
어, 어이구, 어, 어, 어이구 잘했네.
그리고 여기는 모르는 단어가 별로 없어서 일단 예문으로 외웠고 여기 중심 문장 다 찾았고 여기도 일 문단은 어떤 걸 설명하고 이 문단 어떤 걸 설명하고 삼 문단, 사 문단, 오 문단 뭔지 하고 이것도 예문 이렇게 하고 모르는 단어 찾아서 이렇게 예문으로 정리했어.
어이구, 어, 잘했다.
가자. 너마 차 어디다 세웠지?
이게 아닌데.
아니, 언니 어디 있어? 언니 왜 안 와?
응. 이거 아직도 멀어?
어, 늦게까지 하더라. 왕만두.
찐빵이네.
응. 찐빵.
만두가 아니라.
아, 왜 저래? 우리가 훨씬 잘 쏜다.
연유도 있을걸? 없었어? 있지. 어. 그거는
근데 이거랑 맛이 달라서.
어, 이거 퍼먹으면 되지.
음.
음. 응.
이게 유화정 아이스크림이야.
응. 고고. 어, 왜 안 가? 너 뭐해?
나?
너 이 새끼 숙제 다 안 끝내고 왔어?
어.
개놈 새끼네?
거의 다 끝났어.
미친 거 아니야?
거의 다 끝났다고. 진짜
왜 맨날 어이없대. 맨날.
기분 좋을 때만 카메라 끄고. 맛있는 아! 초밥 맛있는 초밥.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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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고 났나 봐. 뭐지? 이거 뭐지?
왜 갑자기 발령해?
<laughs> 아니 뭐야, 진짜 사고 났나 봐. 이거 어떻게 앞차 안 바뀌어.
오천에 삼천.
언제 시간 되냐? 야, 니네 몇 동이야? 백사 동이 그 코너에 있는 거니? 길경대야? 어, 알았어.
글로리 거기서 자리도 좋아서.
음.
이렇게 빠지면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욕 좀 해도 돼?
야, 지금 영상 다 나왔는데 너 욕하는
아, 이건 최악이잖아.
그래, 최악이긴 하다. 최악이긴 하다. 어떡하지?
아, 다니스 박종환이잖아.
중간 밑에는?
중간 밑에도 괜찮아.
그럼 어디, 어디가 탄 거야?
바닥 쪽.
바닥만?
응.
음. 소금장 맛있다.
음.
음.
축구하는데 박지성 박지성 선수님처럼 경기도 특출한 실력을 갖고 싶고 이렇게 축구의 전설이 되면 나중에 또 축구 무대 영국 리그에서 뛸 수 있다는 경험을 굉장해요. 다들 이 스포츠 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를 또 주목하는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는 못 먹어요.
특히나 축구하시는 분들 더더욱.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의견 만나봤고요. 리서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아이고 귀여워라. 엉덩이 봐. 하나, 왜 이렇게 좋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신났어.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어머.